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을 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 샘물교회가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날마다 경험되게 하시고 말씀과 예배, 교제와 나눔, 섬김과 봉사, 선교와 전도가 가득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배의 자리마다 풍성한 은혜와 감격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목장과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 샘물의 목장과 다음 세대를 지켜주옵소서. 목자들에게는 지혜와 능력을 더해주시고 목원들에게는 아름다운 마음을 더해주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넘쳐나게 하시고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다음 세대를 양육하게 하소서. 선교와 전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하나님, 우리 안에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넘치게 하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옵소서. 한 영혼을 향한 갈급한 마음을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 날마다 복음이 증거되게 하소서. 세계 각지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지치지 않는 체력과 열정과 풍성한 열매를 더해 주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드러나게 하시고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옵소서. 오늘도 샘물 성도의 하루를 지켜주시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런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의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훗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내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본과 바르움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아람 사람, 아랍 사람 바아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르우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이런 사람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 다윗과 함께 했던 용사들에 대한 언급이 나와 있는데요. 어제는 다윗의 용사 중에 가장 뛰어났던 첫 번째 세 용사의 행적을 보여주었고, 오늘은 두 번째로 꼽히는 세 용사 및 남은 삼십여 명의 용사들의 이름과 행적을 보여주고 있지요. 다윗의 말년에 기록된 그와 함께 왕국을 세웠던, 그와 늘 함께 했던 용사들의 이름입니다. 오늘은 다윗을 통해 또 그와 함께 했던 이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 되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승리도 좋고 효율도 좋고 유익을 얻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 되게 하소서. 오늘 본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과 함께했던 용사들의 이름이지요. 요압의 아우 아비새, 요압의 아우 아사헬, 이런 이름처럼 우리가 그동안 사무엘서를 묵상하면서 몇 번 봤던 익숙한 이름도 있고요. 아주 생소한 이름들도 많이 나옵니다. 이 모두가 다윗의 말년에 다윗 왕국을 이루, 왕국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함께했던 동역자들의 이름이지요. 여러분, 이것을 통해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역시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비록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왕이 다윗이긴 하죠. 통일 왕국을 세웠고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실현했던 왕이 다윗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도 마음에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왕이라 해서 혼자 모든 것을 이루고 혼자 성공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부르셨고 하나님이 늘 그의 삶을 인도해 오셨고 목동에서 왕이 되기까지 수많은 위협과 환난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왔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윗 혼자서 왕국을 이룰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윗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왕국을 통치하고 세우고 다스릴 힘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윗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세울 수 없었다는 거예요. 누가 필요했습니까? 사람입니다. 그리고 본문이 뭘 보여줍니까? 다윗에게 참 좋은 사람이 많이 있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입니까? 사람을 참 소중하게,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윗이 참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지금 말년을 보내고 있는, 힘이 다 빠질 대로 빠졌고 또 다음 본문에 보면 영적인 분별력도 조금 약해진 다윗을 보지만 여전히 그의 옆에는 좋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걸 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동역자요, 함께하는 공동체로 사람들을 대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어제 봤던 우물물을 길어온 사건, 거기서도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목숨을 걸고 길어온 물을 마시지 않고 하나님께 부어드리지요.
다윗은 사람을 참 소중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꼭 로마서 십육 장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울도 전도 여행에 그의 인생의 사역에 함께했던 수많은 동역자들을 나열하면서 그들에게 감사를 하지 않습니까? 비전이 있고 우리에게 때로 좋은 꿈이 있고 좋은 소망이 있을 때 이 모든 것을 이루는 과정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바로 함께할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함께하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사람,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품이 너른 사람입니다. 품이 너른 사람이 되게 하소서. 좁은 사람, 편협한 사람, 까칠한 사람이 아니라 편견 없이 많은 사람을 품어주고 포용할 수 있는 품이 너른 사람 되게 하소서. 오늘 용사들 이름이 쭉 나오는데요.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다윗이 동시에 굉장히 너른 품을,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봅니다. 용사들의 명단을 보면 정말 다양한 이름들이 나와요. 다윗이 다 품어준 거죠. 다양한 사람을 다 품어준 겁니다. 심지어 이 용사들의 이름을 보면 없어야 할 이름들도 나옵니다. 주석을 좀 참고했는데요. 하니까 처음에는 이스라엘 각 지파 사람들 위주로 명단이 언급됩니다. 어떤 지파에 누구, 누가 함께 했고, 그러다가 삼십사 절에 나오는 엘리벨렛은 아람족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에 나오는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도 아람 민족입니다. 아람이 누구입니까? 몇 년만 지나도 그렇게 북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국가가 됩니다. 이런 아람 사람을 품어서 함께하는 용사로 세웠던 거예요. 그리고 삼십칠 절을 보면 암몬 사람도 나오지요. 셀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이방인이에요. 이어서 나오는 브에롯도, 브에롯 사람 나하래는 히위 사람이었고, 우리가 잘 아는 우리아도 나오는데 그도 헷 사람으로서 이방인이었지요. 이들을 다 품어주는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조금 더 충격적인 것은 삼십사 절입니다. 누가 나오냐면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이 나와요. 여러분, 아히도벨이 누구입니까? 압살롬의 반역 때문에 다윗이 급히 예루살렘으로 도망했지 않습니까? 그때 다윗을 배반하고 압살롬에게 붙어서 다윗을 없앨 계략을 내었던 사람이 아히도벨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그런 배신자였던 아히도벨의 아들인 엘리암까지 그의 군사로 받아주고 함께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인간적으로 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했어요.
참 정말 넓은 품인 것 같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공동체, 다윗과 함께했던 동역자들은 어떤 프레임이나 편견이나 혈연지연이 그들에게 기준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각자의 능력이 중요했고 각자의 그 충성하는 마음이 중요했고 함께 하려는 마음이 있으면 누구나 함께 할 수 있었던 거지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우리의 태도가 이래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편견 없이 서로를 있는 모습 그대로 봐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너른 품으로 받아줄 수 있는 사람, 포용하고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두 번째, 이런 사람 되게 하소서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품이 너른 사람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품이 너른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은혜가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입니다. 실력도 좋지만 함께 정말 마음을 나누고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 본문에서 두어 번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떤 표현입니까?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비교하는 표현이죠. 오늘 본문은 두 번째로 뽑혔던 세 용사부터 소개하는데, 이 두 번째로 소개하는 세 용사를 누구누구라고 하면서 꼭 덧붙이는 말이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이 두 번째 세 용사가 누구냐면 아비새와 브나야, 그리고 이름이 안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 모두 굉장히 용감무쌍합니다. 그들이 가진 전투력과 용맹함은 비길 자가 없습니다. 전사들이에요. 예로 들어, 예로 들면 아비새는 창으로 삼백 명을 죽였고 브나야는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다고 하는데 이게 관용구처럼 쓰인 겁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매우 용맹한 장수 둘을 죽였다는 것이고, 구덩이에 사자가 갇혀 있는데 내려가서 쳐 죽였다고 하지요. 아마 주민들을 위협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골이 장대한 애굽 사람도 죽였는데 막대기로 해치웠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두를 뛰어난 전사인데 이들에게 붙는 수식어가 무엇입니까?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했다. 아무리 존귀하고 참 훌륭한 장수들이었지만 첫 세 사람들에게는 미치지 못했다. 자, 그러면 이 첫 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이 첫 세 용사와 둘째 세 용사 차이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실력의 차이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달랐던 것은 진심의 차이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첫 세 용사는 실력도 뛰어났지만 다윗과 진심을 나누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정말 마음을 같이 나누고 마음을 함께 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충성심이고 조금 더 생각하여 말하면 진심을 함께 한 사이, 진심을 함께 나눈 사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 본문을 돌아보십시오. 다윗이 베들레헴 우물물을 마시고 싶다는 그 혼자 내뱉은 말을, 그 짧은 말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그 진심을 아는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다윗을 위해 물을 떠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첫 세 용사는 모두 이스라엘이 굉장히 불리했던 상황에 목숨을 걸고 다윗과 이스라엘 민족을 지킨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도망간 상황에 혼자 그 자리에 서서 마음을 가지고 지킨 사람들. 그러니 실력도 뛰어났지만 다윗의 마음을 알았고 마음을 다윗과 함께 했던 사람, 진심을 정말 나누고 함께 했던 사람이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실력이 뛰어난 사람도 좋지만 마음과 진심을 깊이 나눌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마음과 진심을 깊이 나눌 수 있는 동역자들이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런 사람 되게 하소서. 다윗과 그와 함께한 용사들을 보면서 기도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되게 하소서. 품이 너른 사람 되게 하시고 진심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도 다윗처럼 사람을 품고 사람들과 함께 동역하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따라 하나님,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너른 품으로 사람을 포용하며 진심을 나눌 줄 아는 그런 사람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일은 창립 기념주일로 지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욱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주시기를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